겜생 친구들 안녕. 야식은 챙겨 먹으면서 게임하고 있는 거겠지. 이번에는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믿고 플레이하는 띵겜 4월호 게임 성 키우기 타워 디펜스를 한번 해볼까? 추천하는 이유. 고전 게임 감성의 2D 그래픽 속에서 쉴 새 없이 몰아치는 적으로부터 타워를 지켜내는 타워 디펜스 게임입니다. 재미가 있습니다. 몰입감은 극대화했습니다. 한번 해보자. 자, 이제 뭘 하면 되지? 게임을 실행했는데 우측 상단에는 캐슬 업그레이드, 아처 업그레이드 요런 게 보이고 우측 하단에 배틀 요걸로 시작하면 되나? 여기 막 돌덩이 들고 있고 지팡이, 검, 검사, 마법사, 그 다음에 돌덩이? 응? 돌덩이 뭐지? 뭐지? 여기 나왔네. 영웅의 종류가 우와 꽤 많네. Stone, Dark Skeleton. 그러면 얘 뭐야 얘? 얘는 도대체 뭐야? 저런 애는 없는 것 같은데? 아하, 여기 있다. 오우거구나. 오우거 특징 한번 볼까? Quake. 지진을 일으켜 지상 몬스터들을 넉백시킵니다. 오, 일단 이렇게 세 개 있는데 뭐 어떻게 시작해보자. 배틀 뿅. 디펜스니까 디펜스 하면 되겠지. 이 컨트롤 있나? 없나? 유닛을 터치해보세요. 터치. 유닛은 고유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킬 쓴 거야? 아, 머리 위에 이게 마나 게이지야. 그리고 이거 어디다 쓸지. 오거도 한번 써볼까? 오거 스킬. 마나가 부족하다네. 아처 업그레이드 터치해보자. 이제 업그레이드. 이렇게 눌러서 골드를 번 다음에 마을에 아처가 추가됐고 뒤에 아처가 있구나. 아처는 뒤에 배치하는 듯. 아처 말고 다른 이게 아처는 영웅이 아닌 듯. 이게 뭐야? 왼쪽 밑에 설정 한번 보자. 이렇게 조절할 수 있고 오토, 골드 획득량, 그림자 이런 것도 왜 설정을 하지? 아니, 그림자는 왜 설정을 하지? <laughs> 그림자가 없는, 뭐 그래픽 때문에 그런가? 그래. 그래? 그래. 요거는 뭔가 저장, 서버의 데이터를 따로 저장해야 되는 듯. 오케이. 캐슬을 업그레이드 하면은 캐슬 피가 늘어날 것 같아. 이거 골드가 부족하다고? 아, 그러네. 골드가 아처나 업그레이드 하자. 또 하면은 아처 업그레이드 된 거야? 된 거야? 아 그래. 영웅은? 영웅 어디 보자. 업그레이드 하려면 비싸. 매우 비싸. 1,000원. 구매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처 500원. 근데 이 아처랑 이 아처랑은 좀 다른 건가 보다 이게. 일단은 배틀 하자. 오거의 스킬 한번 보여주겠어. 가자. 아, 지진, 넉백, 뒤로 이렇게 밀려나는 거. 배속 이번에는 2배까지 되네. 오호, 좋아 좋아 좋아. 마법사, 야, 야, 잡아. 그 다음에 얘는 뭐 MP, 아, MP가 찼다고. 이거는 쿨 타임이네. MP가 아니네. MP는 위에 있고 MP 소모량이 이게 뭐 따로 있겠지? 얘네 쿨 타임 쫙 되면 쓸 수 있고 이제 MP를 소모해서 쓰는데 MP 소모량은 몇인지 모르겠어. 그건 모르겠어. 캐슬 업그레이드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하면 캐슬이 더 강해져서 <laughs> 뭐가 어느 부분이 좋아진 거야? 이 피통이 늘어난 거야? 뭐 어쩐 거야? 아처 업그레이드 하면 뭐가 변하는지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하면은 아처가 늘어나네. <laughs> 그냥 늘어나네 뒤에. <laughs> 그리고 뭐 자세한 설명은 생략을 해버리네. 그리고 MP 어떻게 쓰는 거야? MP 어떻게 쓰는 거야? 나이트. 자, 아, 이게 이거인 듯. 15초간 데미지를 지는 기사 5명 소환한다. 이게 마나 소모 20인 듯. 그러면은 자, 마법사 라이트닝 메이지네. 마나 소모는 25. 그렇구나. 마나 소모량이 다 달라. 공속도 다르고 공격력도 다르고 업그레이드 하면은 또 공격력이 세지고 그러겠지? 유닛 종류가 여러 가지네. 이걸 뭘까? 스킬 잠겨있는 것도 있고, 오, 레벨도 있네. 레벨? 레벨 지금 내가 몇이야?
지금은 레벨 3 스테이지 숫자 같기도 하고. 그래? 그래. 그렇구나. <laughs> 따로 뭐 설명이 없구나. 노가다가 있는데 노가다 한번 해보자. 노가다는 뭘까? 노가다는 뭘까? 뭐야? <laughs> 아니 뭐야? 뭐야, 노가다의 의미가 뭐야? 그냥 한 바퀴 같은 웨이브를 도는 거는 또, 뭐, 왜 레벨 4가 됐어? 웨이브 2. 뭔지 모르. 그냥 노가다. 그냥 뺑뺑이 도는 것 같아. 같은 스테이지 뺑뺑이 돌기 뭐 그런 느낌. 배틀을 들어가 보면은 이제 웨이브가 있고 웨이브를 돌리면은 경험치를 먹고 뭐 그런 것 같아. 노가다. 그래, 반복하는 건데 그거 뭐 밤새 켜놓으면 이게 뭐 되려나? 밤새 노가다만 하면은 레벨과 돈이 많이 쌓일 거 아니야. 아, 그러네. 그냥 같은 스테이지 반복이라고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뭐 계속 이거는 뭘까? 이거는 다시 하기. 다시 하기인가? 아니, 설명 따윈 다 없어. <laughs> 자, 그래. 업그레이드를 또 해야겠지? 근데 나는 구매를 한번 해보고 싶어. 파이어 메이지 500원으로 구입하면 meteor를 5번 퍼붓는 파이어 메이지 사자. 이렇게 구매를 했고, 이 장비 장착도 있네. 드래곤을 죽이면 아이템을 못 봤으면 획득하고 80 웨이브부터 입장할 수. 야, 이거 야, 이거 왜 전체적으로 에이, 이렇게 불친절해. 그래. 노가다 또 해볼까? 노가다 하면은 그래. 지금 하는 스테이지. 아, 웨이브라고 해야지. 웨이브를 뺑뺑이 도는 거고. 피를 이렇게 뭐 자동은 없나 봄? 이런 식으로 뺑뺑이해서 돈을 뭐 돈 모으기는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 그냥 계속 노가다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배틀 도전해보자. 아이, 잘못 썼네. 자, 마법사. 아, 파이어 메이지는 그냥 쓰네, 지가. 내가 위치 선정 안 해줘도 되네. 스킬이라. 골드업이 좋지 않을까? 레벨업. 지금 수포가 5개가 있고 처음에는 골업이 좋을 것 같은데? 막 눌러, 막 눌러, 막 눌러. 그러면은 12.5% 이렇게 올랐어. 경험치. 그렇지, 경험치도 중요하긴 한데. 필요 없어, 필요 없어. 그리고 아처, <laughs> 아니, 아처. 이 아처는, 아처가 뭐, 아처만 있나? 뒤에는? 지원은 아처만 있는 건가? 여기 하나 배치 가능? 이거는 뭐야? 촉수, <laughs> 웜 이런 걸 배치할 수 있는데 돈이 없네? 돈이 없어. 아, 요거는 뭐 지원하는 건가 보다. 일단 노가다를 하자. 과연 얼마나 버는지. 단순 반복 노가다 뭐 그런 식이네. 어차피 하다 보면 돈은 계속 오를 거고. 약간 좀 지루한데? <laughs> 이게 뭐 단순 반복이라 뭐 지루한데? 아니면은 이 웨이브를 계속 올려야 할 것 같은데 이게? 그래야지 스킬 쓰는 맛도 있고 그러지. 근데 어차피 막히면은 반복할 거 아니야. 쉬어. 이거 봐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이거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지금 뭘로 공격하는 거야 이제? <laughs> 자, 좋아, 좋아. 이거 노가다 됨?
노가다로 한번 돌려보자. 아, 이게 뭐죠? <laughs> 뭘로 도대체 뭘로 가슴으로 공격하는 거네? 아, 가만히 내비두면 패배할 수도 있고. 그러네. 그러니까 이거는 근데 후진이 안 되네. 그러고 보니까 공략법이 뭐야 이거? 공략이 안 눌러진다. 안 눌러진다. 공략법이 뭐 있겠지 뭐. 여기 하나 뭘 배치할까? 웜을 하나 배치하자. 1%를 MP로 회복시킨다. 오, 웜. 이게 보너스 경험치 그리고 보너스 골드, 이렇게 다 골고루 있네. 여러가지 특징들이. 이건 뭘까? 보물. 드래그해서 장착할 수 있는데 지금은 가진 게 없네. 아무것도 없네. 아, 뽑기 같은 거 없으려나? 그렇구나. 노가다 게임. 단순 반복 게임. 스킬 써줘야 돼. 어느 정도 세진 다음에 반복을 해야겠다. 충분히 클리어할 수 있을 때 열심히 반복을 해야 될 것. 퇴! 이거 뭐야. Castle up 한번 해주고, 아처 up 한번 해주고, 아처 또 up해. 아, 그리고 노가다 해. 아이고, 노가다. 노가다 게임이야. 이제 가만히 내비둬도 깰 수 있을까? 깰 수 있는 시점에서 자동 반복을 계속 시키면 되겠다. 아예 안전빵으로 업그레이드 한번 이렇게 또 해주고. 아, 궁수 계속 늘어나. 이러면 쉽게 깨지 않을까? 뭐 이 정도까지 했다 치면은 이거 뭐 자동 반복 클릭 터치 해놓고 매크로 해놓고 넷플릭스 한 편 보고 오면은 엄청 이게 뭐 강해져 있겠네? 돈이 대충 예상되겠다. 지금 562원에서 500원 정도 버나? 그리고 시간은 20조 정도 되려나? 그러네. 그러면 1분당 1,500원씩 뭐 대략 계산은 되겠네. 어느 정도 돈 벌지는 레벨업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와서 배틀해서 깨고 그거 반복. 이걸 왜 추천했지? 아니, 이게 <laughs> 왜 추천했지? 뭐 다른 컨텐츠가 있나? 아, 컨텐츠가 있을 수 있어. 컨텐츠가 여기 뭐 다른 컨텐츠, 이 반복 말고 컨텐츠가 있을 수 있지? 있겠지? 지금은 히어로를 또 구매하고 싶잖아. 히어로를 구매를 해보는 재미? 다른 히어로를 뭐 조합하고 그런 거. 네크로맨서 한번 써볼 수가 없다. 아, 이거는 반복을 해야겠네. 아니면은 오우거 같은 거. 오우거 스킬. 자, 공격력. 이게 뭐 레벨업을 할까? 이렇게? 그리고 AI의 설정이 있네. 최단거리 약한 유닛. 아, 이런 설정 자동으로 하자 그냥. 모르겠다. <laughs> 그리고 얘 뭐야 얘. 나이트 업그레이드 한번 해줄까? 그리고 파이어 메이지도 업그레이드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이거 웜도 업그레이드를 한번 해주고, 그리고 남은 돈으로 웜을 업그레이드 한번 더 하자. MP를 회복시키니까 스킬을 잘 쓸 수, 아, 안 돼, 돈이 안 되는구나. 그럴 때는 노가다. 아, 노가다. 노가다 게임이구만 이거. MP가 좀 아깝네 이게. 스킬을 안 쓰면은, 그러면 이 매크로에 노가다 버튼 누르고 잠시 뒤에 스킬 한번 쓰고, 그 다음에 잠시 뒤에 스킬 한번 쓰고, 스킬 한번 쓰고, 요런 식으로 매크로를 돌리면은 <laughs> 돈 벌어서 뭐 할 거야. 그러면 그냥 어차피 계속 똑같은 거 아니야 이거? 노가다 한번 더 하자.
오호. 오호, 어느새 레벨 9. 뭐가 있나? 뭐가 더 있나? 다른 시스템이? 스킬, 스포, 그래. 스포 뭐야? 크리티컬 확률, 데미지 증가, 마을 아처 공속. 이거 좋지. 얘네들은 계속 있는 거잖아. 뒤에 아처들은. 아처 업그레이드는? <laughs> 아처의 그 능력치는 뭐야 이게? 능력치를 볼 수는 없나? 여기 보면은 새로운 영웅 추가할 수 있다. 여기다가 아처를 넣어보자. Strafe가 뭐야? Haste. 스킬 이름인가 보다. 이걸 한번 구입해서 여기다가 자동 장착 돼버리네. 자, 레벨업 한번 해주고, 그리고 아처 업그레이드 한다고 이 아처가 업그레이드 되는 건 아니겠지? 자, 이렇게 충전. 지금은 이용할 수 없다고. 아, 다행이다. <laughs> 상점조차 이용할 수 없는 뭐 그런 거네. 아직은 컨텐츠가 안 나온 것 같은데, 그럼 좀 더 해볼까? 뭐가 더 있어? 아, 그러고 보니까 시간 때우긴 좋겠네. 생각 없이. 자, 그냥 웨이브 돌리다가 막히면은 업그레이드 좀 해주고 깔짝깔짝. 업그레이드 해서도 안 된다, 클리어 못한다, 노가다 좀 해주고 깔짝깔짝. 다시 배틀, 다시 노가다, 다시 배틀, 다시 노가다. 그렇게 레벨 10 일단 해보자. 레벨 10 되면은 뭔가 나올 것 같은 느낌도 들긴 하는데, 레벨업에 스포를 얻었어. 어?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리고 공략은 안 눌러지는데 이게? 왜지 이게? 아직 오픈 안 된 건가? 뭐 하나 사자. 뭘 살까? 뭘 살까? 트리, 경험치 보너스, 트로피, 보너스 골드. 아, 트로피, 골드가 중요하니까 골드를 하나 사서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그냥 하나뿐이 달 수 없구나. 요거 또는 요거, 요런 식으로 트로피로 하자. 골드 추가 5%. 골드 업그레이드 해야지 이거. 레벨업 하면은, 아, 250원도 없어? 아, 그래? 그러면 또 노가다 하자. 골드가 더 들어오는 거 맞지 지금? 맞지? 보물도 얻고 싶긴 한데, 아, 이것도 돈 주고 사는 거구나. 이미 컨텐츠는 오픈됐고 돈 주고 사는 거고 5,000원. 아, 돈 모으기 너무 힘들다. <laughs> 돈 모으기 너무 거기다 단순 반복 계속 지켜보고, 이제 폰으로 한다면은 매크로가 안 되면은 지켜보고 있어야 되잖아 이거. 아, 이거 뭐 그 추천 게임인데 난 별론데? 별론데?